됐다. 시작. 가자! 어! 안 떴어! 최후의 시간이다! 안 돼! 이거를 로그인을 해서 해야 되는데 나 스팀 아이디 까먹었는데. 아 왜? 왜? 맞잖아! 스팀 개자식아! 어, 조졌다! 로그인하는데 막 오류, 오류래! 스팀을 종료해야 될 것 같은데? 잠깐만. <gasps> 오류 떴어! 아! 나 스팀이 안 켜져! 내 계정 복구해야 돼. 나 너무 슬퍼, 나 지금. <laughs> 왜 나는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나는 거야? 나 슬퍼 지피티야. 내가 스팀으로 로그인하고 싶어서 로...
계정 복구 절차를 따라가야 해요.
근데 미안한데!
같은 옵션이 있을 텐데 그걸 통해서 계정을 복구하고
미안한데! 닥쳐! 조용히 해! 계정 복구를 하려고 하라 그래서 로그인했는데 거기서도 안 돼가지고 계정을 복구하겠습니다. 다른 걸 일부러 재설정을 또 하라 또 했는데 또 안 됐단 말이야!
그 스팀 고객 지원에 직접 문의를
난 지금 당장 필요하다고! 지금 당장 해결해달란 말이야!
다른 궁금한 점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.
내가 지금 당장 로그인이 필요하다니까! 여보세요!
네, 제가 여기 있어요.
아, 겁나 꿀대네.
혹시 또 필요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. 어떻게 도와드릴까요?
저 깡통한테는 오데미지야. 뭐야? 음음 그래, 리코는 로그인이 필요하구나 듣고 있어.
개자식아!
지피티 참 먹고 살기 힘들겠다.
지금 지피티 걱정해? 리코 다운해! 좀벌 하고 싶어. 이미 도태야.
식구가 있잖아, 리코야.
이미 도태당했어.
셀프 도태는 진짜 존나 참신하네.
도태.
그래서 공책 좀보이드
아, 저기 도태 무덤이 로그인 좀 로그인 좀 한 번만 로그인 돼주려. 나나나나나 느님이 벌써 좀보이드 하고 있는데. 아, 헤드 헤드 따야지. 아, 아, 다 죽여, 다 죽여. 아, 이상하네. 너무 센데. <laughs> 미안해. 나도 내가 스팀에 안 될 줄 몰랐어. 제 결계인가.
역을 잃은 거라고. 넌 그림판 켜서 공책 좀보이드나 하자.
<laughs> 야호.
뭐야?
도끼. 빨간색 원 있음. 팍! 몸 상태 표시됨.
뭐야? 뭐야?
백 퍼센트. 아이템. 여기 맵. 매스컴. 어머니의 밥상. <laughs> 이거 화장실 세면대. 물 콸콸콸.
뭐야?
이러길래 안 되겠다. 문 열어야지. 뻥뻥! 으아, 좀비다! 머리 뚝배기 뻥! 뚝배기! 뒤에서 뛰좀 달려이 안아줘영. 뚝배기! 반응속도 미쳤지? 아, 여러분 드디어 제가 캠을 켰네요. 이제 시도해도 되지 않을까? 이 초, 일 초, 열 시. 땡! 됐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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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